이 친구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하나하나 구하기. 50마리 이상 60마리 미만이면 50에서 59까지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얘 중에서도 2의 배수, 2의 배수 중에 되는 거. 그러면 50, 52, 54, 56, 58 이렇게 될 거예요. 2, 뭐냐? 3의 배수. 3의 배수도 동그라미 하면 일단 이 친구 탈락, 이 친구 탈락, 얘 되고, 얘 탈락, 얘 탈. 잠시만요. 3분의 1, 3의 배수 탈락, 3의 배수는 되는 거지. 얘 탈락, 탈락, 맞고, 얘만 되는 것 같은데. 어쨌든 6의 배수였어. 6의 배수. 얘도 54만 동그라미 되고, 이렇게 하면 6, 9 해서 54마리. 그리고 두 번째, 아, 지우기 아까운데. 두 번째 방법. 최소 공배수 구하기. 최소 2, 3, 6. 2랑 3이랑 6은 일단 3.
그리고 2 해서 3, 2, 아따가 3, 2, 6. 6의 배수 중에서 50 이상 60 미만인 건 6, 9, 54밖에 없음. 정답은 54마리. 됐다. 그리고 얘는 A랑 이거는 일단 A가 있고 B가 있대요. 얘를 G로 나눴더니 A랑 B가 했대. 여기서 G는 최대 공약수. 그리고 얘랑 얘랑 다 곱했더니 L이 나왔대. 그 L은 최소 공배수. 최소 공배수. 최소 공배수. 여기서 그럼 얘가 최대 공약수, 얘는 최소 공배수. 그러면 여기서 최대 공약수는 나왔잖아. 5. 얘는 120. 얘네 부호를 활용해서 할 건데 A는 A 곱하기 5가 A, B는 얘도 B 곱하기 5가 B, 대문자 B. 그러면은 네, 근데 최대 공약수고 두 수의 차가 25. 그러면 A 곱하기 B 곱하기 5가 120. 100, 120. 그럼 얘는 24로 되고 A 곱하기 B는 24. 그러니까 24면 이거는 분배 법칙으로 할 건데 5 곱하기 A 빼기 B가 25. 여기서 두 수의 차가 25라 했으니까 5 곱하기 A 곱하기 B가 25. 5, 5, 25니까 얘는 5 확정. 얘는 5니까 A 곱하기 B가 24잖아. 그러면 차가 얘네 A랑 B랑 차가 25인 애들을 5인 애들을 찾는 거야. 6, 4, 24 안 되고 3, 8에 24 되네. 그러면 얘는 3, 얘는 8. 이렇게. 그러면 두 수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A, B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3, 5, 15, 8, 5, 40 해서 55. 너무 잘했어. 끝. 안녕.